아직 매출액이 적어서 낼 세금도 없는데 굳이 기장을 왜 맡겨야 되나요? 조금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매출액이 적기 때문에 저희한테 맡겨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절세 전략을 제공하는 모두의 절세 파트너 세무회계 금백의 전정치 세무사입니다. 저희 금백은 학원 전문 세무사로서 지난 2월에 전국적으로 많은 학원의 면세사업자 현황신고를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이 들은 질문 중 하나가 기장 언제부터 맡기면 좋나요? 이거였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저희 금백만의 시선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고대리와 기장을 비용 측면에서 비교하면 신고대리비는 1년에 한두 번만 내면 되지만 기장료는 매월 내야 하니 원장님들이 부담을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세무사들이 매출액이 7,500만 원을 초과해서 복식부기 대상자가 되거나 또는 강사를 고용해서 원천세를 납부할 때가 됐을 때 기장을 맡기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학원 전문 세무사인 금백이 보기에는 이는 당장의 기장료는 아낄 수 있지만 앞으로 낼 세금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아쉬운 결정입니다. 저희 금백은 강사가 없더라도 또는 복식부기가 아니더라도 시작할 때부터 최대한 빨리 저희한테 기장을 맡겨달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곧바로 돌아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직 매출액이 적어서 낼 세금도 없는데 굳이 기장을 왜 맡겨야 되나요? 조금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매출액이 적기 때문에 저희한테 맡겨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학원은 인건비, 임차료 등을 제외하면 비용 인정의 범위가 넓지 않습니다. 따라서 초기에 목돈이 들어가는 인테리어, 사무집기 등의 개원 비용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추후 매출액이 커졌을 때는 그에 맞는 비용을 잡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매출액이 커져 복식부기가 된 다음에는 세무서에서 장부를 조금 더 꼼꼼히 검토하기에 적극적으로 비용을 넣기가 부담스럽지만은 매출액이 적은 초기에는 더 공격적으로 관련 비용을 넣을 수 있는 것도 현실적입니다. 따라서 초기부터 기장을 하면 학원 관련 모든 지출을 꼼꼼히 파악해서 저희가 비용으로 넣을 수 있고 또 복식부기로 기장시 받을 수 있는 기장세액공제까지 적용해서 20%의 세금까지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된 비용은 매출액을 초과해서 해당 연도에는 결손, 즉 마이너스 상태가 된다 하더라도 이를 10년 동안 이월해서 추후에 세금을 줄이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길게 보고 비용을 관리하신다면 매출액이 커질수록 더 많은 세금을 줄일 수 있어서 초기부터 기장을 맡기는 게 훨씬 더 큰 이득입니다. 이번에 현황 신고를 하면서 겪은 케이스 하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A학원은 17년도에 개원을 해서 23년도에 복식부기 대상자가 되었지만 강사가 없으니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냐며 기장이 아닌 신고대리를 맡겨주셨습니다. 현황 신고를 마치고 올해 종합소득세로 400만원 정도가 나올 것 같다고 원장님께 말씀드리자 너무 부담된다며 방법이 없냐고 문의 주셨습니다.
저희가 파악을 해보니 원장님께서는 개원 당시에 인테리어 비용이나 사무집기로 꽤 목돈을 썼음을 알게 되었는데요. 확인을 해보니 이게 하나도 비용 처리가 안 돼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니 개원 초기에 매출액이 적어서 단순경비율 대상자에 해당하니까 단순경비율로만 신고를 해서 인정이 안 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금백이었다면 아무리 단순경비율 대상자라 하더라도 개원 비용을 모두 파악해서 최대한 결손으로 신고한 다음에 이 결손금을 이월해서 사용했을 겁니다. 이런 안타까운 케이스가 생각보다 흔합니다. 학원 전문 세무사 금백과 함께라면 당장 내는 것이 부담인 기장료보다 더 많은 세금을 줄여드릴 수 있습니다.